그런 사람들의 꿈을 좀 들어보면 또 서울 한강변 아파트에서 이제 저 고층 이런 데서 아파트 하나 장만해서 뭐 건물주 돼가지고 뭐 편하게 먹고 살고 싶다 뭐 이런 게 꿈이던데, 대기업이나 공기업 월급 받아가지고는 그 수십억 하는 거 그거 어떻게 못 사죠. 안녕하세요, 꾹입니다. 네, 오늘은 내 것을 해야 된다는 것에 대한 주제로 찾아오게 되었습니다. 내 것을 해야 된다는 것이 과연 뭐 어떤 의미인지 좀 이제 자세히 좀 말씀드리고 싶은데요. 제가 지금 직장에 다니고 있는 것도 어떻게 보면 이제 제 것을 하기 위한 준비 과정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 실제로 삼성전자에서 이쪽으로 이직하게 된 계기도 전자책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제 것을 하기 위한 것이 굉장히 컸습니다. 삼성전자에서는 이제 특히 너 꾹이 너는 카이스트에서 박사 받았지? 너 그거 박사 전공 그거만 열심히 그거만 파. 그러면 돈 많이 줄게. 뭐 이런 거거든요. 삼성전자라는 큰 기업은 굉장히 많은 사람들을 이제 뽑는데 그 사람들이 이제 각 분야의 전문가를 뽑아 놓습니다. 그래서 전문가를 뽑아 놓고 다 모아 놓으면 굉장히 좋은 제품이 나오게 만드는 거죠. 그래서 굉장히 큰 기계에서 하나의 부품으로밖에 이제 일을 못하게 됩니다. 진짜 딱 그거였어요. 너는 딱 그것만 하면 돈 많이 줄게. 편하게 다녀. 뭐 밥도 다 주고 복지도 좋고 연봉도 많이 줄게. 뭐 이런 거거든요. 근데 그렇게 제가 보기에는 2년 이상 다니면 거기서 못 빠져나옵니다. 평생 다녀야 돼요. 그래서 저는 1년 4개월 만에 이제 때려치게 되었는데요. 어쨌든 그런 스토리는 제가 두 번째 전자책에서 또 썰을 좀 풀도록 하고요. 이제 내 거를 해야 된다는 것에 대한 주제로 다시 돌아오게 되면 여러분이 살아가시는데 많은 도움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좀 이제 중요성을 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우리들은 본능적으로 알고 있어요. 내 것을 하게 되면 굉장히 신경을 많이 쓰게 되고, 남의 것을 해주면 그냥 뭐 적당히 남이 만족할 정도로만 해준다는 것을 다 알고 있죠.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자기 것에 대한 중요성을 좀 말씀드리고 싶은데요. 우리 사람은 본능적으로 자기 거, 본인의 일은 굉장히 신경 쓰게 설계가 되어 있어요. 내게 아니면 잘 안 하죠. 근데 남의 것이면 그냥 남이 시킨 것, 남이 부탁한 거 이러면 남이 이제 만족할 정도까지만 해주면 되는 거죠. 내 거라면 굉장히 세심하게 신경 쓸 것도 남의 것이라면 뭐 이제 적당히. 대표적으로 공무원이라는 직책이 있죠. 공무원은 자기 게 아닙니다. 기본적으로 나라 거예요. 그러니까 국가 거기 때문에 이제 어차피 일을 열심히 하나 안 하나 뭐 크게 돌아오는 게 없어요. 어차피 뭐 다 연봉은 다 정해져 있고 공무원은 거의 다 정해져 있죠. 60살까지 연봉이 다 정해져 있어요. 나는 몇 살에 얼마 받고 나는 몇 살에 얼마 받고. 그러니까 뭐 열심히 할 이런 건덕지가 없는 거죠. 직계 아니니까. 그래서 책임 전가를 좀 많이 하죠. 대표적으로 이제 직계 아닌 사람들은 다 그런 식으로 사람이 본능적으로 움직이게 되어 있습니다.
뭐 전화 어디 뭐 필요 민원이 있어서 전화하게 되면 제 업무가 아닌데 다른 쪽으로 바꿔준다든지, 그렇게 한 세네 번 돌다 보면 다시 돌아오게 되고, 이게 무슨 뭐 어쨌든 돌아오게 되면 자기 것이 아니게 되면 남에게 책임을 전가하려고 하고 본인은 굉장히 적은 책임만 지려고 하는 이런 인간의 본능이 나오게 됩니다. 어쩔 수 없는 거예요. 이거는 제가 뭐 공무원이 싫고 뭐 이런 게 아니고 그냥 인간 본능이 그런 거예요. 아시는 분 아시겠지만 저는 굉장히 성장하고 싶은 사람이고 노력을 통해서, 그렇기 때문에 너는 이거 시키는 것만 하면 돈 많이 줄게, 편하게 지내, 이런 거에 대한 굉장히 반감 같은 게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삼성전자를 나온 이유도 있었고요. 어떻게 보면 이게 자본주의에서 빠르게 상위 계층으로 올라가는 방법 중에 하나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우리 전부 다 잘 살려고 하는 거잖아요. 행복하려고. 근데 자본주의의 속성은 자본주의에서 우리가 잘 살려고 하면 뭔가를 소유해야 돼요. 남의 것을 빌리거나 남에게 의지하고 내가 주체적으로 뭔가 안 하려고 하면 자본주의에서는 상위층으로 올라갈 수 없습니다. 이거는 명백한 사실이고요. 그래서 제가 좀 석박사에 대한 굉장히 안 좋은 인식을 가지고 있는 게, 석박사를 하게 되면 기본적으로 본인이 전공했던, 예를 들면 석사 전공, 박사 전공 거기로만 포커싱해서 그걸로만 평생 먹고 살려고 하는 그런 강박관념 같은 게 생기거든요. 그게 굉장히 저는 안 좋다고 생각을 하는 게, 물론 이제 그 석박사를 해가지고 안정적인 대기업이나 공기업 들어가가지고 월급 좀 받으면서 다른 사업을 할 수도 있죠. 다른 투자나 이런 그런 투자로 넘어갈 수도 있습니다. 물론 그럴 수 있는데 상류층으로 가는 속도는 저는 단연코 개인 사업이 제일 빠르다고 생각합니다. 부의 추월 차선에서 책에서 이제 그러잖아요. MJ 드마코가 예를 들면 이런 거죠. 월 한 200만 원씩 연복리로 뭐 나스닥 ETF 이런 거 투자해 놓으면 한 60살 되면 너 한 20억 가질 거야, 뭐 이런 거잖아요. 60살 돼서 20억 가지는 게 뭐 물론 뭐 적은 돈은 아니지만 막말로 지금 당장 20, 30대 포르쉐 타고 싶은 것이지, 60살 넘어서 포르쉐 타고 싶은 사람이 물론 뭐 그때 가서 타도 되지만 그보다 더 좋은 거는 젊어서 타는 거죠. 근데 젊어서는 타려면 두 가지밖에 없어요. 금수저로 태어나거나 아니면 개인 사업으로 성공했거나, 두 가지밖에 없습니다. 유튜브로 뭐 많이 볼 수 있잖아요, 그런 사례들은. 결국에는 직거래를 해야 된다. 뭔가를 소유하고 생산시설을 소유한다거나 뭔가 집을 많이 소유해서 다른 사람한테 공급을 한다거나 뭔가 어쨌든 생산을 해서 다른 사람한테 공급을 해야 돼요. 다른 사람이 필요한 거를 뭔가 빨리빨리 캐치해내가지고, 그러니까 내가 좋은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남이 좋은 거를 빨리 파악해서 그거를 빨리 제공해주는 사람, 이 사람들이 자본주의에서는 승리자가 됩니다. 그냥 진짜 이제 현실에 안주하고 열심히 살려고 하지 않는 사람들은 그냥 그게 이제 편한 거죠. 책임 많이 안 지고 이제 그냥 적당히 내 책임 안 지는 거에 비해서 많이 받으면 그거에 만족하는 거예요. 그런 사람이 사실 대다수입니다. 어쩔 수 없어요. 그런 사람들의 꿈을 좀 들어보면 또 서울 한강변 아파트에서 이제 저 고층 이런 데서 아파트 하나 장만해서 뭐 건물주 돼가지고 뭐 편하게 먹고 살고 싶다 뭐 이런 게 꿈이던데, 대기업이나 공기업 월급 받아가지고는 그 수십억 하는 거 그거 어떻게 못 사죠. 네, 그렇습니다. 결국에는 자본주의의 핵심은 소유권이다. 네, 그래서 소유권을 가지기 위해서 굉장히 많은 노력을 해야 된다. 내 거를 해야 된다. 내 것을 지키려고 하거나 내 것을 해야 되고 내 것을 계속 늘려나가야 됩니다. 뭐 내가 하고 뭘 하든 뭐 남에게 뭐를 공급하는 것이든 핵심은 그거다. 그래서 석박사를 진학한다고 하시더라도 정말 이런 미래에 대한 고민, 정말 석박사를 해서 대기업을 가가지고 정말 열심히 투자해가지고 부자가 될 거야, 이런 목표를 좀 잘 세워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계속 찍다 보니까 충동적으로 하는 게 그래도 좀 준비 시간도 적게 걸리고 해서 제가 부담이 좀 적더라고요. 요즘 회사에서 뭐 거의 일주일에 한 7, 80시간을 계속 일하는 것 같아가지고, 네, 앞으로는 이런 식으로 또 최대한 찍으려고 노력하겠습니다. 그러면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